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태영 작가이고요. 어느덧 벌써 2월이 되었는데 항상 연초가 되면 우리가 목표로 하는 어떤 것들도 정하고, 그리고 너무 많이 바쁘게 살았어 이러신 분들은 올해는 어떤 어떤 취미를 가져보자 이러시는 분들 저를 포함해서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이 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 고지혈증 좀 판정을 받았어요. 이 몸이 좀 너무 일만 하다 보니까 식습관도 좀 안 좋아졌고 건강에 대한 그런 니즈가 높아져서 올해는 운동을 취미로 한번 열심히 해볼까 이런 다짐을 한 해인데, 오늘 영상의 주제는 이 사진을 여러분들이 취미로 하면 어떤 점들이 좋을까 혹은 조금 나쁠까 뭐 이런 것들을 가볍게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이제 제가 사진을 시작한 지 뉴욕에서부터 저는 사진을 시작했는데 정확하게만 7, 8년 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뭐 길지는 않지만 그래도 짧지는 않죠. 그 시간 동안 사진을 하면서 느낀 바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한번 사진작가가 알려주는 사진을 취미로 했을 때 좋은 점을 영상으로 남겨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 영상을 선물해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지금까지 사진을 하면서 단 한순간도 후회를 한 적이 없습니다. 진짜 지금도 여전히 가슴이 뛰고요. 사진만 생각하면 설레고 흥분되는 그런 상태인데요. 저도 되게 럭키한 것 같긴 해요. 어떻게 이렇게 좋아하는 일을 우연찮게 찾아서 행복하게 일을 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 또 되게 행복해지는데, 그런 이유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전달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첫 번째로 사진을 하면 약간 정신적인 힐링이 됩니다. 굉장히 개인적인 견해와 경험에 근거한 생각이긴 한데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또 공감을 하실 수도 있으니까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제 여러분들이 흔히 출퇴근하는 그런 길거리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죠. 우리는 출퇴근하니까 안 둘러보죠. 뭐 휴대폰만 보면서 가거나 워낙 매일매일 걷던 거리인 만큼 주위를 잘 안 보죠. 그런데 사진을 취미로 하시면 여러분들의 일상이 여행처럼 변합니다. 여행을 하면 여러분들 어떠세요? 설레시죠? 사진기를 드는 순간 그냥 무심코 지나쳤던 우리네 출퇴근 거리가 굉장히 여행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그냥 무심코 지나쳤던 이런 길거리의 야생초라든지 뭐 풀잎 뭐 이런 거 하나에도 우리가 마음이 또 감동을 받기도 하고, 그리고 아침 일찍 촬영을 하게 되면 해가 뜨는 그런 아름다움이라든지 또 지는 노을을 보면서 또 여러분들 사진을 담는 그 순간에 느껴지는 그런 감정과 뭐 그리움 뭐 이런 것도 많이 느껴지게 되고요. 그래서 정신적인 그런 힐링감을 많이 저는 얻었었거든요. 저도 사진을 처음에 조금 우울했던 그런 일들이 연쇄적으로 발생을 하는 그런 시점에 사진을 하고 좀 많이 스스로가 회복할 수 있던 힘을 얻게 되었던 것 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혹시나 지금 이 순간 조금 뭐 사람에게서 오는 그런 정신적 스트레스, 업무에서 오는 그런 스트레스 등등의 이런 일들을 겪고 계신다면 사진은 정말 좀 괜찮은 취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진입장벽이 꽤 낮죠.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엄청나게 비싼 그런 카메라를 욕심내지만 않는다면 예전에 뭐 한 10년 전에 나왔던 그런 카메라 이런 것들은 중고 뭐 당근마켓 뭐 이런 것들에서 한번 손쉽게 찾아보시면 뭐 20만 원에서부터 한 60만 원 정도 수준에서도 여러분들이 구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카메라 하나 사시고 SD카드 하나 사시면 여러분들이 그냥 사진 생활을 즐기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진입 장벽이 낮은 그런 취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이제 진입 장벽이 낮기 때문에 들어갔다가 저처럼 훅 빠져가지고 계속해서 장비 욕심 내다 보면 물론 지갑이 통장이 되겠지만 그런 거 아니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꽤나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 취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 한 가지 또 중요한 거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장비가 다는 아니죠. 사진은 장비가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그런 취미 예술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사진에 내가 영감을 받고 어떤 마음을 이 사진에 그려놓고 싶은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셔야지, 그냥 뭐 800만 원짜리 카메라로 완전 예쁘게 한번 담아보겠다 뭐 이런 마음가짐은 사실상 사진에는 그렇게 영향을 많이 미치지는 않는다라고 보고요. 기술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은 돈을 쓰셔야 됩니다. 하지만 저는 본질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야기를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한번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았고, 처음으로 여러분들이 사진을 취미로 시작한다고 하신다면 조금은 그런 본질을 기억을 하시면서 장비보다는 내 마음에 대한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주신다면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그런 뿌듯함이 좀 더 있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기록에 대한 중요성을 사진작가로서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그냥 뭐 여러분들 뭐 키워드만 던져도 바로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 남는 건 오직 사진뿐, 이런 말씀 굉장히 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저도 최근에 아빠가 됐는데 이제 아이가 태어나고 그 아이가 커가는 그런 성장 과정의 모습을 또 사진과 영상으로 담는 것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죠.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 아니면 뭐 친구들의 졸업식, 뭐 결혼식, 뭐 이런 것도 내가 이 사진을 취미로 함으로써 누군가의 소중한 순간을 담아줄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기분 좋은 일이거든요. 조금 딴 얘기긴 한데 스트리트 사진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에 대한 그런 기록적 가치도 굉장히 좀 가치 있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스트리트 사진가들이 찍은 그런 현재의 모습, 그리고 그 현재의 모습이 나중에는 과거가 되고 그 미래에 이렇게 살았었구나라는 것들을 우리가 또 기록적으로 알 수 있는 그런 가치, 뭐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사진을 취미로 했을 때 굉장히 좀 눈여겨볼 만한 그런 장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사진을 취미로 하면 좋은 점. 이건 좀 귀여운 그런 뭐 장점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성 친구에게 칭찬을 좀 많이 들을 수가 있죠. 이거 누가 싫어하겠습니까? 특히나 우리 남성분들, 여자의 그런 호감을 사기 위해서 또 사진을 취미로 하신다고 하면 뭐 싫어하실 여자분이 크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다들 이제 또 인스타그램 하시고 하니까 굉장히 좀 점수 따기에 좋은 그런 취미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혹시나 여러분들이 사진 취미로 하다 보니까 나는 좋은 곳에 가서 좋은 풍경을 예쁘게 찍고 인스타에 자랑하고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즐겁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사실은. 그런 분들은 저도 뭐 실제로 많이 그러고 있고 굉장히 좀 힐링됩니다. 이건 정신적인 그런 측면보다는요, 그냥 좋은 곳에 가서 좋은 사람과 좋은 음식을 먹고 이런 기회를 사진이 취미가 아니라면 쉽게 잘 할 수가 없긴 하거든요. 뭐 매년 행사가 열린다면 그 행사에 꼭 또 찾아가려는 그런 동기도 되고, 그리고 벚꽃이 피면 벚꽃이 있는 곳으로 가고, 봄 뭐 유명한 유채꽃이 피면 유채꽃으로 가고, 그리고 이곳저곳 여러분들이 예쁜 곳들을 찾으러 다닐 수 있는 그런 동기를 강력하게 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경험을 안겨줄 수 있는 촉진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마지막으로 이런 것도 한번 얘기를 하자면, 뭐 굳이 이거 하면 안 좋은 점이 뭐 있을까요? 별건 없는데 지금 생각나는 거 되게 사소한 거예요. 돈이 많이 나갈 수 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장비병에 한번 빠지게 되면 또 걷잡을 수 없이 여러분들의 지갑이 털리는 경험을 또 하실 것 같고, 그거 말고는 제가 바라보는 그런 사진을 취미로 했을 때 단점은 크게 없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번 영상을 계기로 지금 당장 당근마켓 뭐 새 제품 살 필요 있을까요? 그냥 중고로 간단하게 구매하셔가지고 한번 써보고, 아 이거 나랑 안 맞는데 한번 그냥 팔아버리시면 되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제가 경험했던 그런 좀 아름다운 그런 자연, 그리고 그 뭐 우리 엄마의 모습, 웃는 모습, 뭐 할머니의 손, 뭐 이런 거 평소에 잘 안 보잖아요. 근데 사진기를 통해서 한번 투영해보고 느껴보고 뭐 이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2024년 간단하게 제가 지금까지 사진을 하면서 사진이 진짜 좋은데 더 많은 분들이 이거를 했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에 한번 영상을 찍어봤는데 어떻게 공감을 하셨을지는 모르겠어요. 댓글란에 여러분들이 왜 이 사진을 취미로 하고 있는지에 대한 생각도 기재해 주시면 많은 분들이 또 읽고 지금 조금 이거 한번 해볼까? 라는 주저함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 좀 공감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댓글이 되었으면 좋겠고, 자, 어쨌거나 오늘 주저리 주저리 좀 편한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 늘 이 어떤 유익한 영상을 만들까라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좀 쉬어가는 느낌으로 제 개인적인 견해를 한번 전달드려 보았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러분들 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뭐 눌러주셔도 되고 안 눌러주셔도 되고 사실은 뭐 편하게 해주시고 다음 영상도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태영작가였습니다.